과식을 하고 나서 바로 의자에 앉아버리면 단순히 배가 불러 불편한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몸속 소화 과정 전체를 방해하게 됩니다. 음식으로 가득 찬 위는 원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음식물을 잘게 부수고 소화액과 섞어장으로 내려보내야 하는데, 앉은 자세는 이 움직임을 둔하게 만들어 음식이 더디게 내려가고 결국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위산이 역류해 가슴이 타는 듯한 증상까지 불러올 수 있지요. 또 소화가 원활히 되려면 식후에 혈액이 위장으로 충분히 몰려야 하는데 앉아있으면 복부가 압박을 받아 혈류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이 때문에 소화가 늦어지면서 피로와 졸음이 더 크게 밀려옵니다. 게다가 장의 운동까지 느려져 가스가 차거나 변비로 이어지기도 하니 결국 몸은 2중 3중으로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이 밥을 먹고 백보를 걸으라고 했던 겁니다. 과식한 뒤라 하더라도 가볍게 서서 움직이거나 천천히 걸어주는 것이 위의 부담을 덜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주지요. 다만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위를 흔들어 불편함을 키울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과식 후 바로 앉는 것은 위 압박과 혈류 방해, 장 운동 저하로 이어져 소화 불량과 역류성 증상을 악화시키는 길이 되고, 가장 현명한 방법은 잠시 몸을 가볍게 움직여주다가 시간이 지난 후 편안히 앉거나 눕는 것입니다.